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빗썸에서 십육 퍼센트가량의 급반등이 나오고 있는 델리시움 코인의 바이낸스에 상장될까, 그리고 상장된다면 얼마까지 목표가 전략을 세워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순차적으로 점검해 드릴 거니까요. 델리시움 코인의 기존 보유자분들과 그리고 저점 매수 기회를 노려보고자 하시는 분들께서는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어, 시가총액 대략 이천억 이하 알트코인 그리고 인공지능 테마로 부각된 델리시움 코인에 대한 핵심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많이 챙겨드리기 위해서 요즘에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유월 십일일 타점 잡아드린 스택스 코인 삼천 원 이하 가격에서 공략을 했는데 이번에 삼천오백 원까지 상승이 나오면서 이틀 만에 십오 퍼센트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타점을 복귀를 해보면, 자, 유월 십일일 네, 우리 점심시간에 이 눌림목 구간까지 낙폭을 확대하는, 네, 우리 과거 시세 반납한 저점에서 반등, 이 밑꼬리 가격에서 반등을 예상하면서 타점을 잡아드렸고요. 그 이후에 하루 이틀 만에 플러스 십오 퍼센트가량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천만 원 가지고 매매를 했다. 그러면 이틀 만에 약 삼백만 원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이렇게 한 달 동안 열 번을 반복하면 월 천에서 삼천 이상 단타 수익 만들어갈 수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그리고 앞으로 단타 종목들, 코인들 계속해서 좀 추천 문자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추천 종목들에 대한 전략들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전에는 제가 칠리즈 코인의 타점을 공략해 드렸습니다. 칠리즈 코인도 여기서 이제 타점을 공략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유월 구일부터 유월 십일 딱 하루 만에 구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챙기면서, 자, 일억을 베팅했다. 그러면 하루 만에 구백만 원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타점에서 올바른 전략으로 매매 진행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네, 우리 소통방 초대 링크 그리고 추천 코인들에 대한 타점 문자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바이낸스에서 다음 선물 어떤 코인들을 상장시킬지를 이제 투표를 진행을 했는데, 자, 지금 델리시움 코인이 인공지능 관련 코인으로서 픽 이십이만 칠천 픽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등과 십만 픽 이상의 이제 압도적인 격차를 보이면서 다음 선물 상장은 델, 델리시움, 이게 지금 파파고 번역이 돼 있는데, 자, 지금 딜리시움이라고 잘못 번역이 돼 있는데요. 자, 영어는 델리시움. 네, 어차피 읽는 거는 뭐 딜리시움, 뭐 딜리셔스로만 안 읽으면 되니까요. 어쨌든 델리시움 코인이 이제 바이낸스의 선물 상장 가능성이 지금 높아진 상황입니다. 어, 아무래도 최근 밈코인이 워낙 핫하다 보니까 밈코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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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밈코인들이 어, 바이낸스 선물에 상장될 것으로 이제 투표, 네, 표, 표를 많이 이용자들에게 얻은 모습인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one pick은 뭐다? 에이아이 테마 델리시움 코인이 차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델리시움 코인의 빗썸 차트를 봤을 때 과거의 고가에서 대략적으로 퍼센트로 따지면은 약 칠십팔 퍼센트가량의 폭락을 가져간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네, 과거의 저점과 고점과 저점과 고점과 저점을 가지고 피보나치 확장을 통한 자, 목표가 매물대를 이제 분석을 해봤을 때 현 시점 단기적 관점에서는 위로 이백오십오 원의 돌파 여부를 체크하자. 자, 그리고 이백오십오 원을 돌파하면 이백팔십오 원과 삼백오 원의 가격대 이제 체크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삼백오 원짜리를 과거에 지켜주고 지켜주고 지켜주다가 거기를 지켜주고 이탈했어요. 근데 다시 삼백오 원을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들면은 자, 위로 삼백육십오 원까지 목표가 전략 가능하고 삼백육십오 원 돌파하면 사백십 원, 그리고 사백십 원짜리 돌파하면 추가 저항대 대략 사백구십오 원과 오백삼십오 원까지 목표가 전략 세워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 위로는 추가 시세 칠백사십 원, 그리고 구백사십 원 캔들 이제 설정해 드릴 거니까요. 자, 델리시움 코인의 보유자분들께서는 대량 거래 터트리면서 시세 부양 나오고 그 상승을 반납한 과대낙폭 구간에서 반등자리 매물대 이백오십오 원과 삼백오 원의 돌파 여부 체크, 그리고 이 가격을 돌파 못하고 박스권 횡보하면 최대한 저점의 물량 확보하시고요. 델리시움 코인이 이백오십오, 삼백오 원의 매물대를 뚫어냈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이제 추가 저항 삼백육십오, 사백십 원 돌파 여부 체크하시고 눌렀다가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상방 사백구십오 원에서 삼백, 오백삼십오 원까지 목표가 전략 세워드리고요. 꺾이면 매도, 다시 눌림목 반등하면 재공략, 그리고 오백삼십오 원을 뚫어내면 추가 시세 얼마까지 칠백사십 원과 그리고 추가 상방 구백사십 원까지 목표가 전략 가능하니까요. 바이낸스에 상장될지 안 될지는 지켜봐야 되지만 상장된다라고 픽스되면 그때부터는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폭발적인 대세 상승 구간으로 접어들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자, 마이너스 거의 뭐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폭락한 바닥에서 여러분들 저점 매수 기회 잘 활용해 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지금 시점에서 밑으로 지지선 빠르게 점검을 해보도록 하면, 자, 오 분 봉상 저점 다지고 반등 나온 캔들이 약 이백삼 원짜리가 되겠고요. 그리고 과거에 단기 저항이었던 이백이십오 원 캔들을 돌파하고 추가 시세 나왔고 이백이십오 원을 이탈하지 않은 모습 이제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오 분 봉상 거래량 터진 캔들의 시작점 밑꼬리 캔들이 이백삼십사 원짜리이기 때문에 자, 단기적 관점에서의 일 차 반등 예상 지점은 이백삼십사 원, 이 차 반등 예상 지점은 이백이십오 원, 마지노선 이백 원 캔들 기준 잡고 반등 타이밍 잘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저점 매수, 추가 매수, 재공략 기회까지 잘 공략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오늘 델리시움 코인의 매매 전략 점검을 했습니다. 실시간 전략 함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델리시움 코인에 대한 전략 함께 공부해 가시기 바라겠고, 수익 극대화 전략 함께 공유받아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종목에 물려서 고민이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여러분들 고민되는 종목들에 대한 사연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분석 영상 그리고 가이드라인 전해드릴 거니까요. 네, 문자 남기셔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한 우리 추가 전략들 함께 공부해 가시기 바라겠고, 자, 그리고 이제 종목 선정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손실 중인 코인이 있더라도 수익을 통해서 이 손실을 상쇄시킬 수가 있는데, 매일매일 단타 대응할 수 있는 코인들을 제가 문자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월 이십일일 스톰엑스 코인의 타점을 제가 십일 원 가격에서 타점을 공유해 드리고 이십 퍼센트가량의 단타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었는데요. 자, 오월 이십일일 저녁 아홉 시경 이 돌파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지점에 이제 유의미한 매물대 돌파하는 자리에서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고, 그 이후에 이십 퍼센트까지의 당일 하루 만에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천만 원을 투자했다면 이백만 원, 일억을 투자했다면 이천만 원의 당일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지금은 다시 과거에 공략했었던 네, 상승, 반, 상승을 반납한 어, 추세 이탈 구간으로 접어들고 있기 때문에 많이 무너졌다 반등한다? 그럼 또다시 제가 재공략 타점까지 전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그리고 저점에서부터 크게 수익을 내거나 돌파 자리에서 단타로 빠르게 수익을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대한민국 일 등 타점을 여러분들께 추천 문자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